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고다 강남에서 오픽과 토익 스피킹을 전문적으로 가르치고 있는 영어 강사 레이첼입니다. 수업 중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있어요. 쌤, 오픽이 나을까요? 아니면 토익 스피킹이 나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두 시험의 차이점부터 나에게 딱 맞는 시험 고르는 방법, 그리고 실전 꿀팁까지 이 영상 하나로 고민 싹 정리해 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적으로 오픽은 인터뷰처럼 질문을 듣고 혼자 말로 답하는 시험이에요. 화면 속 가상의 면접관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우리는 헤드셋을 끼고 녹음을 하며 답변을 하게 됩니다. 시험 전에는 background survey를 작성하는데요. 선택한 주제에 맞춰 맞춤형 질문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국내 여행을 선택하면 최근에 다녀온 국내 여행에 대해 말해보세요. 이런 질문들이 나올 수 있는 거죠. 단, 선택하지 않은 주제에서도 돌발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당신이 가장 선호하는 머리 스타일은 어떤 건가요? 이런 질문들은 미용실을 선택하지 않아도 등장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미용실은 선택지에 없어서 선택을 하지 못하는데요. 이런 돌발 문제들은 즉흥적인 말하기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외운 답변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유연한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해요. 답변 시간은 사십 초에서 구십 초 혹은 그 이상, 정해진 시간은 딱히 없지만 총 사십 분 안에 열다섯 개의 문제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시간 관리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픽은 무엇보다도 문법의 정확성보다는 말의 흐름과 자연스러움이 핵심이에요. 원어민처럼 자연스럽게 말하고 상황을 생생하게 묘사하는 능력이 중요한 시험인 거죠. 반면에 토익 스피킹은 조금 더 구조화된 시험입니다. 총 열한 개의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 문제 유형과 순서가 딱딱딱 정해져 있어요. Part 원 문장 읽기, Part 투 사진 묘사, Part 쓰리 질문을 듣고 답변하기, Part 포 일정표를 보고 설명하기, Part 파이브 나의 의견 말하기. 각 문제는 정해진 시간 안에 바로바로 답을 해야 하고 시간이 초과가 된다면 자동으로 종료가 되기 때문에 순발력과 시간 조절이 굉장히 중요해요. 토스는 정확한 발음, 문법, 논리적인 구성이 핵심입니다. 오픽은 자연스러움을 본다면 토스는 정확성과 논리성을 보게 되는 거죠.
특히 템플릿 기반 연습을 좋아하거나 어, 쌤, 저는 문법은 자신은 있지만 말하는 게 어색해요 하는 분들께는 잘 맞는 시험이에요. 또한 틀 안에서만 움직여야 하는 시험이라 각 파트별로 템플릿과 논리적인 구조가 필수입니다. 시험 시간은 약 이십 분으로 상당히 짧지만 정신적으로는 매우 집중해야 되는 고강도 시험이에요. 많은 수강생분들이 어, 끝나고 나면 저 한 두 시간 말하고 나온 것 같아요 라는 카톡도 많이 주시고는 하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의 내용을 바탕으로 어떤 시험이 나에게 더 잘 맞을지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세요. 결론적으로 두 시험은 다르지만 둘 다 전략만 잘 세우면 고득점은 당연히 가능합니다. 본인의 성향과 목표에 맞는 시험을 선택하고 그에 맞는 방식으로 집중해서 준비하는 것, 그게 가장 효율적인 접근이에요. 마무리로 제가 수업하면서 수강생분들에게 꼭 강조하는 준비 꿀팁 세 가지 짧고 굵게 바로 정리해 드릴게요. 꿀팁 넘버 원. 전략 없이 무작정 시작하지 마세요. 오픽과 토익 스피킹은 접근 방식은 다르지만 둘 다 전략이 핵심입니다. 오픽은 전략적으로 나의 경험을 어떻게 말로 풀어낼지를 고민해야 하고, 토스는 정해진 형식 안에 얼마나 정확하게 맞춰서 말할 수 있을지가 중요해요. 즉, 시험의 본질을 이해하고 내 성향에 맞는 전략을 세운 뒤 준비를 시작해야 더 짧은 시간 안에 훨씬 효과적으로 고득점을 노릴 수 있습니다. 꿀팁 넘버 투. 입 밖으로 꺼내는 연습 플러스 모의고사 무한 반복. 아, 머릿속으로는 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상 말하려니까 아무 말도 안 나와요. 정말 많이 듣는 얘기예요. 이거는 실제로 말해보는 연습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녹음해서 들어보거나 실제로 소리를 내서 반복적으로 말해보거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실전처럼 모의고사를 풀어보는 훈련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도 무료로 모의고사 영상과 참고하실 수 있는 영상들이 많으니 꾸준히 연습용으로 한번 활용해보세요. 꿀팁 넘버 쓰리. 혼자 공부하지 마세요. 피드백이 있어야 방향이 잡힙니다. 혼자 공부하다 보면 내가 잘 하고 있는 건지, 뭘 보완해야 하는지 사실상 감이 잘 안 올 수 있어요. 특히 오픽은 말투나 감정의 전달, 토스는 말의 구조나 타이밍 조절 등 스스로는 잡아내기 어려운 포인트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전문가에게 피드백을 받아보는 것 정말 추천드립니다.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방향을 잡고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지금까지 오픽과 토익 스피킹의 차이부터 어떤 시험이 나에게 조금 더 맞는지, 그리고 실전 준비 꿀팁까지 함께 알아봤는데요. 혹시 아직도 고민 중이시라면 댓글로 본인의 상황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채널의 모의고사 영상도 꼭 확인해 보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실전적인 꿀팁들로 찾아올게요. Have a lovely day!